안녕하세요. 부부카 중고차의 이명균, 김주현 부부입니다. 저희 부부는 십오 년간 중고차 시장에 몸담고 있으면서 정말 많은 회원님들과 중고차 거래를 해왔습니다. 그간 거래했던 회원님들이 이제는 가족과 함께 다시 방문해 주시고 계십니다. 모든 중고차 거래에 저희 부부카가 믿음을 드리고 싶습니다. 믿고 찾아주신다면 좋은 거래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부부카 중고차의 이명균 팀장입니다. 어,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케이지모빌리티 쌍용이죠. 더 뉴 렉스턴 스포츠칸 이 점 이 사륜구동 익스페디션 차량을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 음, 케이지모빌리티로 이제 이관이 되면서, 어, 이제 쌍용이 이제 그렇게 되었는데요. 음, 전 개인적으로 쌍용이라는 이제 자동차 회사가, 어, 코란도 밴과 무쏘가 출시될 때가 가장, 어, 최대 부흥기가 아니었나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해 봅니다. 아, 케이지모빌리티가, 어, 그런 부흥기를 이어받아서 이렇게 또 멋지게 차를 만들었으면 하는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어, 그걸 염원해 봅니다. 자, 칸 소개시켜 드릴게요. 음, 완전 무사고 신차 그대로 풀옵션 최저가 판매라고 써놨고요. 삼천사백구십구 차량번호 팔이육 버에 육일칠칠, 이천이십이 년 이십이 년 삼월 사일 최초 등록, 이제 만, 만 킬로 주행했고요. 색상은 흰색 바디가 되겠습니다. 음, 세부 사진 바로 한번 볼게요. 지금 칸 같은 경우는 이 앞 그릴이 정말 전투적이게 또 멋있게 꾸며놓은 것 같습니다. 어, 데일라이트도 예쁘고요. 자, 어, 앞쪽 측면의 모습이죠. 네, 뒤쪽 측면의 모습이고요. 어, 뒤에는 이렇게 완탑이 아닌 반탑도 아닌 이렇게 구조물이 들어간 시스템을 하고 있습니다. 네, 칸, 어, 이런 이니셜이 참 인상적이죠. 네, 운전석을 열어놓고 찍어놓은 모습이고요. 파워 시트와 가죽 시트 상태가 너무 좋죠. 뒷좌석 가죽 시트도 너무 좋습니다. 핸들의 모습이 되겠고요. 핸들, 어, 리모컨도 꽉꽉 들어차 있습니다. 네, 앞좌석 전체의 모습이고요. 어, 내비게이션이 시원시원하게 커 보입니다. 네, 센터 fascia의 모습입니다. 버튼 시동, 정품 내비, 네, 그 다음에 풀 오토 에어컨, 어, 통풍 시트가 보이긴 하네요. 일단 세부 사진으로 바로 보겠습니다. 네, 미션봉 근처에 버튼들 이렇게 사륜구동 버튼이 보이고요. 네, 유에스비, 그 다음에 휴대폰 충전 아울렛도 보입니다. 파워 아울렛도 두 개가 존재합니다. 여기는, 어, 휴대폰 올리면 자동으로 충전하는 무선 충전 시스템입니다. 네, 통풍 시트 양쪽 다 있죠. 열선도 삼 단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네, 짐칸, 트렁크를 열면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네, 보면 어, 차선 이탈과 어, 보면 네, 앞범버 어, 센서 on off, on off 버튼, 그 다음에 이거는 후방 카메라 출력하는 버튼, 그 다음에 오토 스탑 기능, 예, 이거는 내리막길 내려갈 때 누르는 버튼, 티씨에스, 예, 버튼이 많죠. 네, 도어 트림, 아, 손따가 여기 있네요. 예, 버튼 시동키도 있고요. 네, around view가 설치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하이패스 룸밀러, 네, 이렇게 되어 있죠. 네, 뒷좌석 어, 송풍구, 어, 그 다음에 소죠. 여기는 어, 냉장고 기능인 것 같습니다. 예, 그 기능이 숨겨져 있죠. 뒷좌석 열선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두 채널입니다. 네, 네, 이거는 각종 어, around view의 카메라들을 어, 찍어 놓은 모습이 되겠네요. 엔진룸의 모습이고요. 예, 휠과 타이어의 모습입니다. 블랙 휠이죠. 타이어는 뭐 만 킬로 주행했기 때문에 뭐 짱짱합니다. 성능 기록부 바로 한번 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음이고요. 사고 교환 수리 등의 이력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 되겠습니다. 어디 하나 교체된 곳이 없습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입니다. 엔진과 미션 all 양호 적정 판정을 받았고요. 동력 전달 장치 all 양호, 조향 장치도 다 양호, 제동 전기 연료 등도 all 양호 없음으로 좋은 판정을 받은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대한민국의 가장 아, 픽업트럭 하면 가장 떠오르는 게, 그리고 가장 많이 판매된 차량이 아, 쌍용 시리즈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 세금이나 아, 그 다음에 사실 때 등취득세나 어, 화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 세 쓰임새나 어, 세제면으로서도 어, 많은 혜택을 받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아, 본 차량에 관심 있는 분께서는 부부카 이명균 팀장을 찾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